아이고, 이것이 어찌 된 것인지 코로나 이렇게 잡것들만 나오는가. 어찌 내 마음에 드는 그런 자가 없단 말인가.
Simon, Simon Dominic, Simon D-O-M-I-N-I-C-O.
아니, 잠깐만. 이 장단은
Simon, Simon Dominic, Simon D-O-M-I-N-I-C-O.
사이먼 도미닉. 아이고, 산디 오라버니. 아유, 네,
두 사람은 나의 OG. 다 bad boy 대신에 교복에 flip-flop 쉬는 시간에 축구보다 힙합 CD와 빅박스 라이클럽이 콜라책으로 바뀌고.
뭔데? 몰카야?
요.
<laughs> 뭐요?
안녕하세요. 저 눈사이먼 도미입니다. 눈사이먼 도미, 눈사이먼 도미, 노량진 1호선.
금상군!
예, 마마 대전.
넌 나오자마자 죽어야 돼, 너는.
나.
그래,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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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죽어! 죽어!
아, 가스 활명수 먹고 소화 다 됐네. 아예 죽을 뻔했네 이거.
이런 똥물에 튀겨 죽여.
유통기한 지났어. 이거 환불해줘. 이거 뭐가 이거.
아니, 도미 나으리. 아니, 이거는 산지가 오래돼서 유통기한이 변한 거 아닙니까? 이 세상에 어찌 그 변하지 않는 게 있단 말입니까?
널 사랑하는 내 마음은 안 변했다.
금상군!
예, 마마 대전. 무슨 미팅이야?
죽어! 죽어! <laughs> 죽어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우루사! 아! 아, 훅 갈 뻔했네. 우루사 아니었으면. 아.
오케이! 금상군 마지막으로 보내기!
예, 마마! 예, 대장!
<laughs> 이놈도 별 수 없지.
붕어 싸만코. 어머니.
<laughs> 뭐라고? 도미 아니었어? 도미 아니었냐고.
싸만코. 붕어 싸만코. 우리 어머니 붕어 싸만코. 아! 아, 죽여가! 도미 여기서 잠들다. 아.